파키스탄에 살인적인 폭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이 섭씨 45도까지 올라 지난 주말에만 적어도 120명 넘게 숨졌습니다. 안소영 기자입니다.
밤늦은 시간에도 북적대는 병원 응급실, 쉴 새 없이 들어오는 응급차와 하얀 천에 덮여 실려오는 사망자를 받는 의료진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파키스탄의 낮 최고 기온이 45도까지 오르면서 주민들이 더위를 이겨내지 못한 것입니다. 37년 만에 찾아온 찜통 더위입니다. 주말 동안에만 적어도 122명이 숨졌고 900여 명이 열사병으로 입원했습니다.
जो हीट स्ट्रोक के साथ प्रेजेंट किए थे, यानी high grade fevers के साथ आए थे, altered state of consciousness के साथ और डिहाइड्रेटेड थे।
파키스탄 당국은 전 병원을 대상으로 비상사태를 선언했습니다. 의료진의 휴가를 취소하고 의료품 지원도 늘렸습니다.
गर्मी की वजह से गिरे, गिरने के बाद इनको ऊपर ले गए, ऊपर ले जाने के बाद ये लेटें और ज़ोहर की नमाज़ के बाद ऊपर मज़दूर इनके पास गए हैं कि नमाज़ पढ़ने क्यों नहीं आई है।
인구 2천만 명의 파키스탄 최대 도시인 카라치에서는 폭염으로 정전이 잦아지면서 수돗물 공급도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또 일부 대학들은 학기 말 시험을 한 달 연기하기도 했습니다. 파키스탄 기상청은 이번 주 들어 기온이 다소 내려갈 것으로 예보하고 있어 피해는 줄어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YTN 안소영입니다.